먼저 불법이, 불법이 아닙니다. 원희룡이가 면담을 응했다면 왜 직무를, 직무를 충실하지 않습니까? 우리는 오늘 여기서
강제 철거는 절대로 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시민들이
원희룡 도지사 되면서 난개발이 더 심해졌다.
행정대집행 영장을 통지하겠습니다.
아니 소속이 어디냐고? 야, 소속이 어디야? 너 누구야? 너 누구냐고?
행정대집행 영장 성명 김경배 이천십팔 년 십이월 삼십일일 제이천십팔 공오호로 귀하께서 도로를 불법 점유하고 있는 아래 무단 적치물, 텐트, 천막 등을 이천십구 년 일월 삼일 열두 시까지 철거하도록 도로주인을 통달하였으나 지정된 기한까지 이행하지 않아 제주시에서 부득이 아래와 같이 대집행함을 행정대집행법 제삼 조 제이 항에 따라 선고합니다.
아니 너 누구냐고? 아니 너 누구냐고? 야, 공무원 좀 보여봐. 너 누구야? 너 누구냐고? 아니 당신 누구야? 당신 누구냐고? 아니 당신 누구냐고? 야, 쪽팔린 줄 알아라. 야, 당신 누가 고의범 데려와! 고의범 시간 특정을 하고! 야, 누...
없다. 제이 공항 반대하는 우리 우리는
공무원들이 이 불법 행동을 위해 모였습니다. 여러분, 부당한 명령은 거부 폐기를 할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. 부당한 명령은 거부하실 수 있습니다.
지금은 우리가 모멸을 견디며 추위에 떨고 있지만
제이공항!
도로에서 영리병원 개설 허가하면 얼마나 많은 일이 생긴다는 거 그 안에 조사위원님들 다 알고.
영리 병원으로 갈등.